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손동작만 나온 이유는 다름 아닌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게 뭐냐면, 어제랑 어제 제가 카트 영상을 찍었죠. 브금 영상을 찍었죠. 그래서 어제 여기 컴퓨터로 브금을 틀게 했는데 그 영상이 이제 좀 조회수가 안 나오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오랜만에 이제 컴퓨터 게임 방송을 킨 이유는 다름 아닌 이제 오랜만에 컴퓨터로 이제 영상 한번 다시 이제 촬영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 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그리고 오늘은 한번 이제 어, 롤에서 한번 그냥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에 그냥 연습 모드로 한번 거기서 브금 한번 틀어보고 거기서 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브금을 틀어 기다려봐요. <laughs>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이비에스면 지금 오, 온라인 수업이어서 제가 그래서 온라인 수업이 딱 보니까 이렇게 <laughs> 틀어놓은 상태니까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일단 음, 음, 음. 그럼 잠시 그러면 잠깐만 일시 정지하고 잠깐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 브금을 이제 틀어놨으니까 롤에 이제 들어가는데 어, 브금을 이제 틀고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실래요? 이렇게 제가 저, 저, 저는 이 학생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마, 많이 받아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니까 어 잠깐 아까 여기 나온 학생 있잖아, 이름. 이 학생이 저한테 계속 욕설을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열받고 막 스트레스 받고 막 그래서 이렇게 욕을 제가 이렇게 쓴 것 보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어 여러분들의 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자, 이렇게 이제 브금을 틀, 틀 테니까 오늘은 뭘, 뭘로 할 거냐? 아, 이거, 이거 스킨 살 거예요, 이거. 두 개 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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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늘은 이렇게 어, 연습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마무리.
여러분들 여기 브금을 어, 맞추신 분들한테, 댓글을 맞춰주신 분들한테 어, 브금을 맞춰주신 분들한테 제가 밥 한떡 쏘, 쏘는데 여기 광주에 사는 사람들만 전부 다 가능합니다. 광주에 뭐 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괜찮습니다. 슈퍼맨 슈퍼맨
완벽한 일. 먹고 싶어. 음, 이루어지지 않소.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 판, 두 번째 판에서는 이제 어 뭘로 할 거냐, 제드, 제드 제드로 어, 제드 장인이신 그 울천교 최현우 님인가? 님인가? 예, 그분이 알려주신 스킬대로 한번 사용해보려고 제드로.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두 개의 이제 챔프로 한번 써볼까 합니다. 잠깐만, 제드가 없네요? 어, 제드가 없네요, 여러분들. 야, 겸아, 이름 바뀌었냐? <laughs> 와, 겸이 이름 바뀌었어, 닉네임이. 와, 전에는 막, 하... 아, 얘네 왜 이름을 바꾸려, 야, 진짜. 선아, 오랜만이다. 민혜야, 오랜만이다. 남민우. 형제야, 오랜만이다. 박형주. 차정민은 오랜만. <laughs> 여러분들, 저한테 롤, 롤 같이 하실 거면은 롤 여기에 친추를 보내주시고, 다음에 저는 이제 어떤 것을 찾아뵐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뭐 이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 꼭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 저는 찾아뵙겠습니다. 빠빠이. 빠빠이.